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가장 빛나는 황금기로 만들어드리는 채널 Silver Korea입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의 후반전을 수확의 계절에 비유합니다. 치열했던 젊은 날을 뒤로하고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동안의 노고를 보상받으며 여유와 행복을 만끽하는 시간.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많은 남성분들이 이 황금 같은 시기에 예상치 못한 짙은 그림자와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그 그림자의 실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리는 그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깊은 상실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뜨거운 열정이 절정에 달하는 순간 모든 것이 폭발해야 할 그 찰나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정적. 온몸을 휘감는 것은 만족감이 아닌 텅 비어버렸다는 처참한 허무함. 그리고 곁에 있는 아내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미안함과 민망함. 나도 이제 끝인가? 이 한마디가 메아리처럼 머릿속을 맴돌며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온 자신감의 성을 한순간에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단언합니다. 그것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노화라는 당연한 수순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생명의 길이 막혔습니다. 이대로 가면 모든 것이 멈춥니다. 라는 절박한 구조 신호입니다. 오늘 이 10여 분의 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남은 30년의 삶의 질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단순히 민간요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앉은 것이 아닙니다. 지난 30년간 수천 명의 좌절한 남성들을 일으켜 세우며 확립한 문제의 가장 깊은 뿌리를 뽑아내는 근본적인 원리와 실천법을 남김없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 오늘만큼은 다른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제 이야기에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제의 심각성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제가 만났던 두 분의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두 분은 사회적 지위도 성격도 완전히 달랐지만 밤이 되면 똑같은 절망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첫 번째 남자, 모든 것을 가졌지만 밤이 두려웠던 CEO 김 사장님. 그는 수백 명의 직원을 거느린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가 제 앞에서는 고개 숙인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그는 좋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것들로만 골라 시도했습니다. 스위스에서 들여온 줄기세포 영양제, 수백만 원짜리 황실보약, 해외에서만 구할 수 있다는 희귀한 오일까지. 그의 사무실 개인 금고에는 값비싼 건강식품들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박 선생님, 제 몸이 저를 배신하는 기분입니다. 낮에는 세상을 호령하는데 밤에는 아내의 작은 손길 하나에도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두려워서요. 아내가 괜찮다고 위로할 때마다 제 얼굴에 사표를 던지는 것 같은 치욕을 느낍니다. 그의 문제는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상 최고의 연료를 자신의 몸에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연료를 태울 엔진으로 보내는 연료 공급 파이프가 완전히 녹슬어 막혀 있었다는 사실을 그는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남자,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박교감 선생님. 박 선생님은 평생을 아이들을 위해 헌신한 존경받는 교육자였습니다. 그는 화려한 보양식이 아니라 아내가 차려주는 소박한 집밥을 가장 큰 보약으로 여기며 살아온 분입니다. 그는 조용한 목소리로 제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큰 것을 바란 적이 없습니다. 그저 퇴직하고 예전처럼 손잡고 산책하고 함께 TV를 보다가 잠드는 그런 소소한 행복을 꿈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남자로서 아내에게 아무런 기쁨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저를 남편이 아니라 그저 돌봐야 할 늙은 동지로 보는 것 같아 가슴이 미어집니다. 그의 눈물은 화려한 자존심의 상처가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이상 기쁨을 주지 못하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한 인간으로서의 깊은 슬픔이었습니다. 그는 보양식이 아니라 그저 잃어버린 일상의 활력을 되찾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필사적으로 노력해도 이 깊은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해결책을 알기 전에 우리가 왜 실패했는지를 처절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굳게 믿어왔던 상식들이 사실은 여러분을 더 깊은 늪으로 밀어넣는 거대한 착각이었음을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첫 번째 착각, 나이는 못 속여. 호르몬이 문제야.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물론 20대와 70대의 호르몬 수치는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80세, 90세가 되어서도 충분히 남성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문제는 호르몬 생산량이 아니라 생산된 호르몬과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혈관의 품질입니다. 오래됐지만 명장이 완벽하게 관리한 클래식 카를 생각해 보십시오. 기름칠도 잘 되어 있고 부품도 깨끗합니다. 여전히 도로를 힘차게 달립니다. 반면 출고된 지 얼마 안 됐지만 관리를 전혀 하지 않아 엔진 오일이 떡지고 필터가 막힌 새 차는 어떻습니까? 덜덜거리다 이내 멈춰섭니다.
당신의 나이는 클래식 카일지언정 관리만 잘하면 새 차보다 훨씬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관리의 부재입니다. 두 번째 착각, 몸이 허하니 기를 보충해야지. 산불이 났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불을 끄려면 소방호스로 물을 뿌려야 합니다. 그런데 호스가 중간에 꽉 막히거나 수십 군데 구멍이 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방서에서 아무리 강력한 펌프로 물을 밀어 넣어도 불이 난 곳까지는 물이 거의 도달하지 못합니다. 장어, 복분자, 홍삼 같은 보양식은 바로 이 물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몸, 특히 하복부로 가는 혈관이라는 소방호스가 막혀 있다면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정작 불을 꺼야 할 곳까지는 전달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화시키느라 애먼 기운만 낭비하게 됩니다. 보충이 먼저가 아니라 길을 뚫는 것이 먼저입니다. 세 번째 착각, 약에 의존하면 되겠지. 물론 약의 도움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약에 의존하는 것은 녹슬고 구멍난 수도관은 그대로 둔 채 수압만 인위적으로 최대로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물이 콸콸 나올 수는 있지만 얼마 못 가 수도관의 약한 부분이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수압을 높이는 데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정상적인 수압으로는 물이 전혀 나오지 않게 됩니다. 즉 약에 대한 의존성만 높아지고 몸의 자생 능력은 점점 더 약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착각을 걷어내고 문제의 가장 깊은 핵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우리의 모든 남성성 문제는 단 하나의 현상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골반 델타의 늪지화 현상입니다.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거대한 강에 비유해 봅시다. 심장이라는 상류에서 출발한 맑고 영양 가득한 피는 온몸을 돌아 우리 몸의 가장 끝자락인 골반이라는 삼각주 지역에 도달합니다. 이 골반 델타는 전립선, 고환 등 생명활동의 가장 중요한 기관들이 모여있는 비옥한 땅입니다. 젊었을 때는 강물의 유속이 빠르고 힘이 넘쳐 이 델타 지역에 신선한 물과 영양분을 끊임없이 공급하고 노폐물을 빠르게 씻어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특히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강물의 유속이 급격히 느려집니다. 유속이 느려진 강하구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찌꺼기가 쌓입니다. 혈액 속의 노폐물, 지방, 염증 물질들이 강바닥에 진흙처럼 쌓이기 시작합니다. 물이 고이고 썩습니다. 흐름이 막히니 물이 고이고 고인 물은 썩기 마련입니다. 혈액의 질이 나빠지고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비옥한 땅이 늪으로 변합니다. 결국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할 전립선과 주변 기관들은 맑은 물 대신 썩은 늪지대의 물을 공급받게 됩니다. 이 늪지대에서는 어떤 생명도 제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전립선은 비대해지고 정자 생산 공장은 가동을 멈추며 모든 신경과 근육은 힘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겪는 모든 문제의 진짜 원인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이 늪지대에 썩은 물을 빼내고 막힌 강바닥을 긁어내어 다시 상류의 맑은 물이 델타 지역을 흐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늪지화된 골반 델타를 다시 비옥한 옥토로 되돌릴 골반 델타 복원 3단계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수술도 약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의지와 몸만 있으면 됩니다. 1단계 강바닥을 긁어내라. 코어 펌핑 운동. 굳어버린 강바닥의 진흙을 긁어내는 강력한 준설 작업입니다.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워 무릎을 세웁니다. 숨을 내쉬면서 마치 엉덩이로 바닥에 있는 호두를 깨부순다는 느낌으로 항문 괄약근을 강력하게 조이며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허리 힘이 아닌 오직 괄약근과 엉덩이 근육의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10초간 정지하며 괄약근을 최대한 조여줍니다. 이 순간 골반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며 막혔던 혈관에 강력한 충격이 가해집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깃털이 내려앉 듯 아주 천천히 척추뼈 하나하나를 바닥에 느끼며 내려옵니다. 처음에는 10회로 시작해 익숙해지면 20회까지 늘려보십시오. 속도보다 짜주는 힘과 천천히 버티는 것이 중요합니다. 2단계 꽁꽁 언 강둑을 녹여라. 심부 온열요법. 준설 작업 후 주변에 꽁꽁 언 땅을 녹여 물길을 넓히는 과정입니다. 따뜻한 물에서 10에서 15분간 좌욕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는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혈액이 흐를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줍니다. 좌욕을 하면서 괄약근을 5초 조이고 5초 이완하는 것을 반복하면 마치 온천 속에서 마사지를 받는 듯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3단계 상류의 물을 정화하라. 혈관 정화 4대 식품. 이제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 차례입니다. 혈관 방패 토마토. 라이코펜 성분이 혈관의 산화를 막습니다. 반드시 올리브유와 함께 살짝 익혀 드십시오. 흡수율이 5배 이상 치솟습니다. 혈관 청소부 호두. 불포화 지방산과 아르기닌이 혈관 벽의 기름때를 닦아냅니다. 생명의 원료 굴. 아연은 남성 호르몬과 정자를 만드는 핵심 재료입니다. 유속 촉진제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액을 묽게 하여 강물의 유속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약속드렸던 이 모든 프로젝트의 효과를 화룡점정으로 완성할 저의 30년 노하우의 결정체 크림슨 타이드 엘릭서 진홍빛 활력의 묘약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재료 올리브유에 볶은 토마토 2개, 호두 5알, 살짝 데친 굴 5개, 알리신이 활성화되도록 다진 후 10분간 둔 생마늘 반쪽, 물 반 컵. 만드는 법은 모든 재료를 믹서에 넣고 힘차게 갈아주십시오. 일주일에 딱 3번 아침을 이 진홍빛 활력의 묘약으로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막혔던 강이 뚫리고 메마른 대지에 다시 생명의 물이 흐르는 위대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 선택의 시간입니다. 과거의 잘못된 상식에 갇혀 늪지대에서 남은 생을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이 위대한 강 살리기 프로젝트에 동참하여 넘치는 활력과 자신감으로 가득 찬 비옥한 옥토에서 인생의 후반전을 맞이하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그저 하나의 정보로 남지 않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행동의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에 가슴이 뜨거워지셨다면 댓글에 오늘 나의 강을 다시 살립니다 라고 외쳐주십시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언이 비슷한 아픔을 겪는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빛나는 황금기를 응원하는 Silver Korea 건강 멘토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